의견이나 이론을 조리 있게 말하다. 디지털 기기가 교육에 미칠 영향을 땡하다. 논하다. 어떤 일에 대처할 방안. 이번 시험에 합격하지 못하면 땡땡을 찾아야 한다. 대안. 체제, 체계 따위에 기초를 닦아 세움. 지수는 글을 잘 쓰기 위해 자신의 글의 구조를 잘 땡땡해 나가기 시작했다. 구축. 어떤 일이 벌어진 장면이나 형편. 식당의 손님이 급격히 줄어 가게 운영이 어려운 땡땡에 처했다. 국면. 사물의 구조, 관계, 변화 상태 따위를 일정한 양식으로 나타낸 그림 또는 그 양식. 회사 조직의 구조를 땡땡으로 나타내다. 도식. 범위를 일정한 부분에 한정함. K-팝 가수들의 무대는 한국에 땡땡되지 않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중이다. 국한. 말이나 글에서 사고나 추리 따위를 이치에 맞게 이끌어가는 과정이나 원리. 그의 땡땡는 설득력이 충분했다. 논리. 개별적인 특수한 사실이나 원리로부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명제 및 법칙을 유도해내는 일. 추리 및 사고방식의 하나로 개연적인 확실성만을 가진다. 과학자들은 땡땡 추론을 통해 규칙을 발견했다. 귀납. 어떤 이론이나 논리, 논설 따위의 근거. 글쓴이가 제시하는 땡땡을 살펴보자. 논거.